네, 이번에는 잘 올려놨습니다.
이천십일 년 발렌타인 챔피언십
단독 일 위 브렛 럼퍼드가 시작을 합니다.
삼 라운드 선두를 달리고 있던 브렛 램퍼드의 퍼트.
너무 우측 지형 아닌가요?
오, 샷 패스 맞고
제 생각에는 네네네.
자, 내리막인데 저쪽이.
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된 순간,
네, 행운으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. 어, 그런데 또 모르죠.
네,
여기서는
길을
아, 지금은 또 다른 데, 어!
아, 아, 이건 좀, 어, 이건 아닌데, 이쪽 길은 아닌데.
행운에서 위기로. 경기 중 선수의 운명을 바꾼 건 미스샷이 아니었습니다. 흐르는 공을 막은 갤러리의 발이었습니다.
그런 위치였었는데요.
네, 티샷이 좋지 않았고요.
최고의 플레이를 위해선 꼭 지켜야만 합니다.
네 번째 샷.
나가야죠. 됐어요!
이천십이 발렌타인 챔피언십에서 최고의 갤러리, 최고의 관전 문화를 응원합니다.